요즘에 재혼분들 중에 속궁합부터 맞춰봐야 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인가요?
음. 어, 그럼요. 재혼분들뿐만 아니고, 요즘에는 초혼분들도 그 자만추가 옛날에는 뭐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라고 했는데 요즘엔 아니더라고요. 요즘에는 자고 만남을 추구한다로 바뀌어서 뭐 재혼분들도 그렇고 초혼분들도 그렇고 젊은 분들도 그렇고 좀 그런 <laughs> 분위기가 많이 있으신 것 같던데요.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교제 단계에서 좀 그 사랑이 무르익었을 때 좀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 분들은 안 그러시더라고요.
먼저 맞춰보고.
처음에 첫 미팅 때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면 애프터 미팅 하고 그 다음에 뭐 다 그러신 건 아니지만 한 세 번째 네 번째 만남 때 또 그런 거를 또 하시는 분들도 요즘에는 그게 그렇죠, 그렇죠.
서로 그게 통하니까 그런 거죠?
그래, 그럼요, 그럼요.
강제가 아니라. 네.
두 분의 합의하에, 어차피 20이 넘으신 성인들이시기 때문에 두 분의 합의하에, 그렇게 이제 그런 관계라던가 경험을 하게 되시는 거고, 그리고 나서 헤어지시고 나서도 아무런 문제가 없으세요. 저희가 솔직히 그런 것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경우가 정말 한 건도 없으세요. 이거는 성인들이시기 때문에 당연히 본인들의 어떤 의사의 합의에 의해서 결정되시는 문제이기 때문에 전혀 그런 문제가 없고요. 요즘에는 재혼이든 초혼이든 조금 그런 것들이 좀 자연스러운 그런 시대로 조금 시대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